좆됐다 좆됐다 진다 우리.
와, 존나 맛있겠다.
나이스.
내가 따먹으러 갈 거야. 내가 따먹으러 갈 거야. 아, 애기가 나와버릴 것 같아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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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애기가 나와버릴 것 같아. 애기가 나와버릴 것 같아.
이 새끼 뭐라는 거야?
애기 새끼가 왜 나와 이 미친 새끼야.
새끼가 왜 나와?
문지양 따라가요. 살짝, 살짝, 살짝.
아니 너네 씨발 부시 깔아줬는데 그걸 다 쳐맞으면은 병신들아
유미 보면서 싸지 마라 진짜. 아, 유미 보면서 싸지 마라.
아 타지마.
게임 잘 나온다.
아까 안 나왔냐?
아까
<laughs> 어떻게 맞췄냐?
물어 껴서. 유미 저한테 1시간 되는. 머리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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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미친 플레이 와.
네.
<laughs>
네.
씨발.
네.
<laughs> 저 새끼 스킬 쓸 때마다
야, 목에 물이 오겠는데?
달려. 도망가.